자, 우리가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우리 오늘 평택 라온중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쩌다 보니 방과후 교사로 이제 보컬 강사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자는 아닌데 교육자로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저보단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도 학원 강사 경험도 있고 하긴 한데 살짝 라이트 노벨식 워딩을 치자면은 현생에서는 딴따라, 이세계에선 학교 선생?
네. 네.
<laughs> 뭐 이런 느낌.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으니까 예, 조금.
아니, 뭐 저도 사실 개인 레슨 말고는 그것도 심지어 20대 중반대라.
제가 고등학생 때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게 봐주신 그 선생님 한 분 계세요.
네. 아, 은사님이신 건가?
은사님, 은사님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이런 좋은 기회를 한번 만들어 주셨어요.
네.
애들한테 이렇게 노래도 가르쳐 주고 한번 해주는 게 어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뭐 저야 감사하죠. 좋은 기회죠 하고선 이제 가는 중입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앉으면 소개를 할게.
제발 좀 싸가지.
볼펜, 아니 이 칠판을 거의 몇십 년,
칠판 안 본 지가 15년? 16년?
몇 살?
몇 살일 것 같아요?
몇 살 같아요?
26.
갓 대학 졸업한 대학생 끝난 딱 그 시절.
이야.
26. 28?
아니면 우리는 94년생, 93년생, 30이 넘었어.
30 넘었어요.
계산을 해보자. 22에
32, 33.
이야.
그렇죠, 그렇죠.
고맙다. 아주.
와, 야, 난 24으로 봤어.
너는 뭐래도 성공할 거야.
치킨 하나 싸드려.
그래. <laughs> 친구는 뭐래도 성공할 거야. 이 소개를 잠깐 하자면 나는 정선묵이라는 이름으로 선묵이라고 치면은 뭐가 이것저것 나와. 그 멜론이나 이런 데 나오고 여기는
나는 장우재라는 사람인데 뭐 저렇게 노래하고 좀 저렇게 버스킹 많이 하면서 이렇게 음악 열심히 했어요.
쌤은 작곡을 더 많이 해. 그래가지고 최근에 또 음원이 발매가 됐어. 그래서 검색하면 뭐가 나올 거니까 나중에 뭐 관심 있으면은 어?
무슨 노래인데? 무슨 노래인데?
제목이 한강 참 예쁘다라고 그 서울의 한강 그거 테마로 그거 나중에 불러줄게.
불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은 다른 거 하고 어쨌든 우리가
다음 주에 불러주세요. 다음 주.
조용히 하세요.
그래 다음 주에 불러줄게.
다음 주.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을까 우리한테? 없으면 바로 수업을 시작할까 해. 우선은 쌤이 항상 첫 수업을 하면 이걸 보여줘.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게 뭐냐면 이 사진
아,
모가지.
이게 뭐냐면 그치, 모가지.
뭐가지?
본 적이 있어? 이 사진이 뭔지 알아, 친구?
여기 그 성대 그거.
맞아, 맞아.
정확해요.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 기관이 있어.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성대를 우리는 말할 때 노래 부를 때 다 쓰고 있어. 어떻게 쓰고 있냐면 우리는 아, 아, 아 성대가 닫히면서 여기에 호흡이 지나가면서 소리가 나는 거거든. 이게 소리의 진동으로 나는 거야, 우리의 목소리는.
아.
근데 그렇지, 그게 성대를 쓴 거야. 근데 성대를 안 쓰잖아. 성대를 안 쓰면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야. 이게 성대를 안 쓴 거야. 이 개념이 이해가 됐어, 얘들아?
네.
그래서 우리가 한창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야. 말하듯이 노래 불러라 같은 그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그 말하듯이 노래 불러라가 왜 나온 거냐면 우리가 말을 할 때 성대를 써서 말을 하고 노래를 하잖아. 근데 이 성대를 안 쓰고 노래를 부른다고 해요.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 이렇게 부르게 돼. 근데 성대를 써서 아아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이렇게 성대를 써서 소리를 내는 게 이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발성법이라고 하지, 이거를. 성대를 써서 소리를 낸다. 목을 써서 소리를 낸다. 근데 목을 그대 먼저 이게 아니야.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아 이걸로 갖다 쓰는 거야. 이거를 좀 더 그럴듯하게 노래처럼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한번 시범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노래처럼 확실하게.
갑자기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이게 쌤이 한 거는 완전히 성대만 썼잖아. 아아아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이거랑 여기서 부른 거랑 어떤 게 더 노래 같고 더 듣기 좋아? 당연히 이쪽이지.
예.
쌤도 뭐 굳이 이걸 적용해서 부르면은 그대 먼저가 아니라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이렇게 소리를 이것만 완벽하게 꽉 붙여서 쓰는 게 아니라 살짝 떨어뜨려 가지고 이걸 아슬아슬하게 유지해가면서 소리를 내는 거거든. 이해한 사람이 있니 혹시 여기? 이 개념에 대해서 이해했어? 그러면 한번 시범을 보여줘, 친구.
이해 못한 것 같아요. 이해 못한 것 같아요.
보여줘.
박지호 부끄러워 마땅이고.
<laughs>
아니, 이해 못한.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오, 잘하네. 노래 좀 하는 친구네, 이 친구.
노래 잘하는 친구네.
너 그래도 친구들 사이에서 노래 잘하지 좀.
뮤지컬 라인이잖아.
노래방 가서 노래 잘하지.
잘하지.
<laughs> 그런 거 같아.
뮤지컬 나라 짱이네.
노래 잘하네.
제가 초등학교 때 전교생 앞에서 불렀어요.
뮤지컬
오, 아.
삑사리 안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치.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삑사리 안 나게 하는 거.
선생님이 행사나 축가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는데 선생님도 아직도 똑같이 떨거든요. 많이 떠는데 이제 그 과도하게 긴장해서 힘을 주거나 이제 그러면 이제 삑사리가 나요. 좀 더 이제 내려놓고 좀 마음 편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 게 말보다 좀 뭐든 사실 뭐 많이 불러봐야 네, 좀 그게 해결되는 부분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긴장을 최대한 안 하고 힘을 최대한 불필요한 힘을 안 쓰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에 친구들한테는 유명한 노래가 뭐 있어? 한 명씩 말해볼래?
10cm 너에게 닿기를.
아,
모르시나요?
옛날 노래.
모르시나요? 그치.
사랑하긴 했었나요?
우리 사랑하긴 했었나요?
여기 밴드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치. 붉은 노을. 친구 살짝 부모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
우연히
우연히.
천상현?
천상현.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쌤들이 노래 한 곡씩 부를 거야. 근데 이게 그냥 부르는 게 아니야. 다음 교시엔 누가 불러야 돼 그러면? 그렇지. 너네가 다 불러야 돼. 천상현을 쌤이 그러면은 짧게 1절 불러볼게요.
바랬었어 꿈이길 기도했지 너 없는 가슴으로 살아가야 하는 건 내게는 너무 힘겨운 걸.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 행복하길 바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쌤이 계속 설명했던 거 있잖아. 내가 얼마나 이렇게 부른 거 한 번도 없었지.
네.
내가 얼마나 한 것도 한 번도 없었어.
네.
중간 내가 얼마나 너를 해서 이렇게 버티는 거야. 일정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버티는 거야. 이게 힘들다고 중간에 내가 얼마나 너를 너를 이렇게 가 대부분이. 근데 이걸 버티는 작업을 하는 거야 우리는.
선생님은 힘을 많이 줘서 부르는 편이라서 그 좀 확실히 들릴 건데
인사 없이 떠나시던 날 그리움만 남겨놓고 그리워 글썽이는 내 가슴 속에 오늘 그대 수천 번을 다녀가시네. 나는 목 놓아 그대를 소리쳐 불러도 그댄 아무런 대답조차 하지 않네요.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어느 계절마다 난 기다리는데 모르시나요?
이렇게 쉬는 시간 동안 뭐 부를지 고민하면 돼, 여러분들. 1절씩 부를 거야, 다. 다 1절씩 부를 거야.
짧게 짧게.
짧게 1절씩 부를 거야.
길게 안 할 거예요.
다 고민해.
어쨌든 안 하면 안 늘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소리를 자신 있게 본인이 생각한 것대로 그대로 내는 그 자신감, 그냥 자신감 있게 내면 돼. 자, 쉬는 시간 동안 고민하고 다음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